안녕하세요. 저는 문헌정보학과에 재학 중인 김민서입니다. 은평구는 주민들이 살기 좋고 제게는 휴식의 공간 같은 곳입니다. 불광천 산책로도 있고 예쁜 카페도 많아서 친구들과 자주 산책하고 놀러 다니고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들도 많아서 좋습니다. 또 사람들이 친절해서 좋아요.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는데 모르는 분께 여쭤봤는데도 잘 알려주셔서 은평구는 친절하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. 내를 건너서 숲으로 도서관을 처음 방문했을 때 전형적인 도서관의 모습이 아니라서 놀랐어요. 공원과 이어져 있고 오픈 스페이스 형태라서 주변의 이용이 자유로워서 좋았어요. 또 다양한 book curation들이 인상 깊었어요. 사서 선생님들이 직접 책을 선정하고 큐레이션한다고 들었는데 노력과 열정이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방문했을 때 시문학자료실은 시와 꽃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젊은 세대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부분이 많아서 좋았습니다. 청년들도 도서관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사실 문헌정보학과를 다니면서 도서관은 제게 꿈의 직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학창시절 사서 선생님께 좋은 영향을 받아서 사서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도서관을 가면 여러 가지 부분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 같아요. 윤동주 시인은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는 않지만 숭실중학교를 다니셨다고 알고 있습니다. 시인이자 독립운동가로서 나라를 위해 힘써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윤동주 시인의 시 중에서 좋아하는 시는 별에는 밤입니다. 별을 소재로 한 시가 인상 깊고 신기했고 시인만의 표현이 특징적이어서 좋았습니다. 반딧불, 윤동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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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으로 가자. 달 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. 금은밤 반딧불은 부서진 달 조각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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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으로 가자. 달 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.